근데 이 둘이 가장 확실하니까 나 이 둘로 할게요. 모래성 열심히 만들 것 같은 사람. 그게 나야. 바로 나야. 조개 껍질 줄 것 같은 사람. 그게 나야. 바로 나야. 그 다음에 수박 빨리 먹기 대회 우승할 것 같은 사람. <laughs> 수박은 못 참지. 넘어질 것 같은 사람. 넘어질 것 같은 사람. <laughs> 윤희 선배. 나?
정답.
나 아니야. 난 넘어지지 않을. 아니, 리제도 은근 넘어질 것 같은데? 신나해가지고 촐싹대다가 넘어질 것 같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싸움 가장 잘할 것 같은 사람? 싸움 가장 잘할 것 같은 사람? 사장님은 싸울 기력이 없어.
히나야 물총이다.
아, 물총이야? 아, 그래? 아, 그, 아 그러네. <laughs> 나 갑자기 싸움이 왜. 아, 아, 물총 싸움이구나. 아, 죄송해. 아니, 밤에, 밤에 야차를 뜰 수도 있지. 아, 개웃기네. 아니, 여름에, 여름바다 가서 야차를 좀 뜰 수도 있지. 아니, 근데 어떻게 기묘하게 그 물총만 잘리냐, 그쵸?
역시 전투민.
아니, 나는 그래서 나 그냥 싸움인 줄 알고, 어, 갑자기 싸움이 왜 나오지?
브레이브 형님들 들으셨죠? 컨텐츠 기대합니다.
하고, 하지만 싸울 수 있잖아요? 뭐 갑자기 심심해서 야차를 내기 같은 거 할 수 있잖아. 근데 놀러 가면은 그럴 수 있잖아.